핵심 문장만 콕 집은 key sentence. 안녕하세요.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친절한 제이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공통영어 2 또 선생님과 함께 또 힘차게 출발할 건데요. 공통영어 1부터 함께 했던 친구들은 또 계속해서 선생님하고 잘 한번 해보고요. 이제 이번 공통영어 2부터 선생님하고 이제 처음 만나는 친구들은 반갑습니다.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제 좋은, 보통 이제 1등급을 다 바라죠. 원하는 성적을 얻도록 선생님이 좀 많이 도와줄게요. 자, 가장 강조하는 건 늘 얘기하지만 인강으로 듣는 강의니만큼 반복을 좀 많이 하는 걸 계속해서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혼자 힘으로 정확하게 해석하고 어법적인 내용, 어휘적인 내용들을 잘 정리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사실 본문을 달달달 외우는 게 나쁜 것만은 아닌데 요즘은 학교 선생님들이 워낙 여러 가지 이제 AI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본문 변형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단순 암기보다는 본문에 대한 이해, 문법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암기하는 거, 요걸 좀 권장을 드립니다. 자, 첫 수업이니까 간단하게 분필 색깔에 대한 약속. 흰색 분필은 이제 일반적인 뭐 판서 내용들은 이제 흰색으로 할 거고요. 자, 노란색 분필은 주제 혹은 어휘, 논리적으로 좀 중요한 것들, 뭐 연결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리할 거고, 빨간색 분필은 네, 어법적인 요소들, 뭐 이런 것들을 정리할 때 빨간색 분필을 쓸 거고요. 아주 가끔 파란색 분필을 쓰면 요거는 이제 이거는 하면 안 돼요 할 때 이 파란색 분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잔소리가 길었고요. 본문 첫 번째 내용, 저 자원봉사를 이 Animal Sanctuary로 떠나는 친구의 멋진 이야기, 본문 첫 번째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volunteering at an animal sanctuary. 그러니까 이 sanctuary를 이제 공식 해설지에서 그냥 sanctuary라고 번역을 했더라고요. 사실은 이게 이제 동물의 어떤 보호 지역, 동물 보호 구역 정도를 얘기하는 거죠. 자, 미아 왓슨이라는 친구가 우리 교과서에 보면 이제 사진이랑 나와 있죠. 갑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각 단락별로 조그맣게 주제 제목을 한번 정해봤어요. 이렇게 한번 갔습니다. School clubs, volunteer trip. 학교의 어떤 자원봉사, 어떤 여행, 이렇게요. To help animals, 동물들을 돕기 위한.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As the leader of our school club, Care for Animals. 자, 이게 우리 클럽 이름인가 봐요. 자, 우리가 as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게 되면 이제 접속사로 쓰여서 할 때 함에 따라 하기 때문에 뭐 하는 것처럼. 좀 빨랐나요? 자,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 한 번 더. 접속사, 즉 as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올 때는 할 때, 함에 따라 하기 때문에 뭐 하는 것처럼. 혹시 지금 방금 받아 쓴 친구는 아주 잘했고요. 안 쓴 친구는 좀 반성하고 지금 쓰세요. 근데 쓴 친구들은 잠깐 쓰고 나서 혼자 한번 가리고 짧게 지금 당장 한번 외워보세요. 이런 것들도 그때그때 암기해두면 되게 도움이 됩니다. 할 때 함에 따라 하기 때문에 뭐 하는 것처럼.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as는 잘 보세요. 뒤에 주어 동사가 아닙니다. 길게 나오긴 했지만 하나의 명사죠. 어떤 리더로서 동아리 회장 정도라고 할까요? 이 우리 학교의 동아리인 Care for Animal, 동물 돌보기 정도로 번역할게요. 이 동아리의 회장으로서 하면서 이렇게 뒤에 명사가 나오게 되면 이때 as는 뭐뭐로서 정도로 번역하는 거죠. 자, 이 동아리의 회장으로서 I organize a volunteer trip. 자, 나는 자원봉사 여행. 보통 이제 몇 박 며칠, 3박 4일 이렇게 짧은 일정을 trip이라는 표현을 쓰죠. 자, 이 자원봉사 여행을 organize, 조직했습니다. 구성했습니다. 행여나 이제 어휘력이 좀 약한 이런 친구들이 이번 기회에 이런 단어들 암기하시고요. To an animal sanctuary, 동물 보호 구역으로. For my club members, 우리 이 동아리 회원들을 위해. 이 정도로 번역하시면 되고요. 혹시 이제 sanctuary라는 단어가 어렵다 보니까 행여나 싶어서 이렇게 영영풀이 정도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간단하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필기해 두시고요. 해석해 보면 a safe place, 안전한 장소이죠. Where animals are protected and cared for. 그래서 동물들이 보호를 받고 동물들이 이렇게 돌봄을 받는 그러한 장소, 동물 보호구역. 자, 출발합니다. On an animal sanctuary. 그래서 이제 animal sanctuary가 뭔지 여기서도 이제 설명을 해주죠. 자, animal sanctuary라는 것은 is a special place. 자, 안전한, 특별한 장소입니다 하면서 첫 번째로 이제 문법 관계 부사 한번 나왔네요. 별표 한번 쳐주시고요. 해석 먼저 할게요. 어떤 특별한 장소냐면 rescued, 자, 구조되어지고 injured, 부상당한, 그러면서도 abused, 오용당한, 학대라고 좀 의역할게요. 학대당한 동물들이 can live, 살 수 있는 in a safe and caring environment, 안전하면서도 그런 돌보는 환경에서 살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공간입니다 정도로 번역하면 되는데요. 이제 문법적으로 조심해야 될 게 두 가지 정도가 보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여기 있는 where인데요. 우리가 공통영어 1에서도 한번 다뤘지만 언제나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우리가 관계 대명사냐? 자, which가 관계 대명사죠. 잠깐 우리 또 교재 1과니까 행여나 자기 문법 실력이 좀 약해서 사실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 이런 게 뭔지 잘 몰랐던 친구들, 네, 너니? <laughs> 그러면 다시 한번 이번 기회에 그냥 이런 거구나 하고 넘어가면 돼요. 한번 정리하고 선생님 또 정리해 줄 거니까. 그리고 선생님 이제 또 따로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어법 강의, 선생님 강의, 또 선생님 강의 커리큘럼 괜찮으면 선생님 어법 커리큘럼도 쫓아오시고요. 선생님 어법 커리큘럼 중에 이제 Grammar in my hand 짧게 홍보하는 거예요. <laughs> 자, 문법은 내 손으로 끝내는 영문법에서 이제 Grammar in my hand라는 강의도 있고 뭐 All in One이라는 강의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걸로 쫓아오셔도 되고, 사실 그런 거 아니어도 이 강의만으로도 최대한 가능하게끔 선생님이 지금 도와줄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도 그냥 쫓아오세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서. 뭐냐면 얘 이름은 관계 대명사니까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빠지고 대신하는 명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관계 대명사. 그래서 which 다음에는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 있습니다. 근데 얘 이름은 관계 부사, 부가적으로 덧붙이네. 그러니까 여기 where이라는 이 친구 따위는 없어도 뒤에 문장은 언제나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빠진 거 없이 완전한 구조가 와야 되겠죠. 근데 뒤에 봤더니 이 구조되어지고 부상을 당한, 그러면서도 학대당한 동물들이 살 수 있다. 그 다음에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까지 이런 공간 속에서 빠진 게 없이 완전한 문장이니까 where이 정답인 겁니다. 자, 이 설명을 반복해서 들으시고 여러분이 반복할 수 있으면 돼요. 이걸 직접 입 밖으로. 그리고 이제 다른 문제들을 풀어보시고요. 알겠죠? 처음 듣거나 어법 실력이 약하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는 것처럼 들리는 거지 엄청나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 물론 이제 잘 알고 있는 대다수 친구들은 아, 내가 아는데 이렇게 잔소리하지 이럴 수 있는데 잠깐 함께 가는 세상이니까. 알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조심해야 될 건 여기 이 부분들 구조당하고 구조되어지고 부상당하고 학대받은 동물들이 하면서 이 animals 앞에 소위 말하는 과거 분사 PP들이 앞에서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데 얘를 동사라고 착각하면 이 뒤에 주어가 빠졌네라고 착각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동사네 아닙니다. 이 동사 아니라 구조되고 부상당한 그리고 학대받은 이렇게 과거분사 PP가 앞에서 이렇게 이 주어를 꾸며주고 있던 거고, 자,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이 부분입니다. 여기 and를 중심으로 안전하고 그리고 돌봐주는 그런 환경 속에서인데 우리 제자님들이 여기 형용사가 나왔으니까 여기가 왜 ing가 나왔지 그러면서 되게 당황하더라고요. Ing도 뭐뭐 하는 이라는 현재 분사의 뜻이 있죠. 뭐뭐 하는. 맞죠? 근데 그 현재 분사도 뭐냐면 문법적으로 얘도 형용사입니다. 이해됐죠? 그러니까 여기 ing 오고 문제가 안 되는데 여기서 또 ing냐 ed냐 물어보면 어? 돌봐지는 환경 아니야? cared 그러면서 당하는 거예요. 환경이 뭘 돌봄을 당해요. <laughs> 그게 아니죠. 돌봐주고 있는 뭔가 이렇게 이 동물들을 돌봐주는 그런 환경이 되는 거죠. 이해됐죠? 그래서 여기서 ing가 꾸며주는 게 맞고 이렇게 병렬되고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can live랑 병렬된다고 생각해서 care라는 동사 원형도 쓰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해 보면 이런 동물들이 학대받고 이런 동물들이 살 수 있는 건데 아, 안전하고 돌봐주는 이런 환경 속에서 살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장소입니다. 됐죠? 교재 초반이라 좀 길게 길게 설명을 좀 하고 있습니다. All the club members and I. 자, 우리 모든 동아리 회원들과 그리고 나는 까지가 주어고요. Agreed. 동의했습니다. 참고로 요런 것들 또 빨간색 요런 것들은 가끔 어법 문제 출제됩니다. 좀 치사하긴 한데 The all이라고 하잖아요. All the 이렇게 all the입니다. 항상 the는 all 뒤에 옵니다. 이런 거 이제 나중에 토익 가면 잘 나오는데 내신 문제에서는 가끔 출제되니까 어순 가볍게 알아두시면서 모든 클럽 멤버들과 나는 agreed, 동의했습니다. 자, 접속사 that 정도 나왔고 접속사한 건 문장과 문장을 이렇게 이어준다는 얘기예요. 이제 뭐라는 것을 동의했냐면 뭐뭐라는 것을 항상 이제 뭐 이것도 일과니까 가볍게 what과 that을 구별하는 문제는 언제든지 출제가 많이 되는데 왜냐면 둘 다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what은 조건이 좀 독특하죠. 앞에 명사가 없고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 있는 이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니까 여기 앞에 명사는 없지만 뒤에 주어, 동사, 이 비동사에 대한 보어까지 딱히 빠진 게 없는 완전한 구조가 왔으니까 what을 쓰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건 이제 그때그때. 알겠죠? 그래서 what that은 언제나 시험에 잘 나오니까. 자, 그래서 나는 동의했는데요. 우리 멤버들도. The sanctuary, 이 보호 지역이 would be, would는 뭐뭐일 거다 이런 거예요. Would be 추측하는 겁니다. The perfect place, 완벽한 장소일 거다. 근데 뭐 할 장소냐면 to learn about animal care, 동물 돌보기에 대해 배울 최고의 장소일 거다. 다시 한번 would 뭐뭐일 거다 라는 거에 대해서 전부 다 동의를 했습니다. Excited, 신이 나서요. 자, 또 이번 단원의 중요한 문법 중에 하나인 아하, 우리 또 중학교 때부터 많이 했던 분사구문이 하나 나왔네요. 별표 하나 달아주시고요. 신이 나서 for new experience, 새로운 경험에 신이 나서 we set out to volunteer, set out 출발한 거죠. 야호! 그러면서 이 자원봉사 활동을 하러 출발했습니다. 자, 원래 문장은 이 정도였겠죠. As we were excited for new experience 이 정도 문장이었을 건데 자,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 가볍게 한번 짚어보면 문맥상 이해가 되는 접속사 정도는 생략을 해주고 반복되는 주어, 뭐하러 주어를 두 번 써? 더 짧게 줄이는 중이에요. 그죠? 분사구문을 활용해서. 그래서 반복되는 주어 we는 생략해주고 동사를 두 번 쓸 수는 없죠. 이미 접속사가 사라졌으니까. 그래서 문장을 짧게 줄여주면서 ing 붙여서 being으로 바꿔주는 건데 동사를 두 번 쓸 수는 없으니까. 그런데 being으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은 생략할 수 있다 보니 being은 생략할 수 있다 보니 excited만 남은 거죠. 그래서 이게 원래 문장 구조를 보고 나서 여기서 이제 excited냐 exciting이냐 물어봤을 때 능수동의 대상을 잘 보세요. 우리가 누군가를 신나게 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신나게 된 거죠. 그래서 여기 생략된 주어가 우리니까 우리를 놓고 우리가 하는 건지 우리가 되는 건지 우리가 신나게 된 거니까 excited 수동 이러면 되죠. 되죠? 계속 갑니다. 자, 전체 내용 요약 한번 빠르게 들어가볼게요. 사실 이번 단락은 시험지에 그렇게 많이 나오는 단락은 아니었는데 가벼운 문법들도 있었고요. 요약도 가볍게 한번 해봤습니다. As 다음에 명사 뭐뭐로서 as the club leader, 클럽 리더로서 I planned the volunteer trip. 그래서 I는 이제 우리 왓슨 친구였죠. 자, 나는 자원봉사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To an animal sanctuary. 동물 보호구역으로. 그런데 그곳에서 완전한 문장.
Animal, 동물들은 are kept, 자, 유지되어지는데, 보호되어지는데 in a safe and caring environment. 그렇죠. 안전하고 그리고 보호, 서로 보호해주는, 돌봐주는 그런 환경 속에서 to protect them, 그들을 보호하기 위한 가벼운 본문 1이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날짜별로 일기 형태로 나오는 본문 2 이어가도록 할게요.